네, 구월 팔일 열네 시 기준 코로나십구 광주광역시 발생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어, 해외 입국자 한 명, 열세, 한 명 포함해서 열세 명, 오늘 열 명 확진되어서 총 누적 확진자 사백오십이 명입니다. 증상과 관련해서는 사백오십이 명 중 이백삼십 명이 무증상입니다. 감염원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람은 이십육 명입니다. 중등도별 현황을 보면 중등증이 세 명, 중증이 한 명, 그리고 백오십팔 명은 경증입니다. 검사 현황입니다. 어, 총 누적 검사 수 십삼만 오천팔십사 건 중 사백오십이 건 양성이고 현재 백십팔 건 진행 중입니다. 병상 현황입니다. 전남대와 조선대 각각 세 명, 다섯 명 입원해 있고요. 화순 전남대병원에 두 명 입원해 있습니다. 그리고 빛고을 전남대병원에 사십칠 명, 타시도에는 강진의료원 서른아홉 명, 군산의료원 열 명, 목포의료원 열여섯 명입니다. 어, 생활치료센터에는 천안에 열두 명, 나주에 열여덟 명으로 총 백오십이 명이 입원 중이며 총 가용병상수 이백사십일 개 중 칠십삼 개가 남아있습니다. 이 중 타시도 환자는 열여섯 명이 병상에, 우리 관할 병상에 입원 중에 있습니다. 각 상황별 주요 대응 현황입니다. 어, 오늘 열네 시 기준으로 해서 확진자가 총 열 명이 추가가 되면서 어, 성림침례교회 해지전 검사 한 명이 추가되어 오십구 명이 되었고요. 동광주 클럽의 탁구클럽에도 자가격리 중 해지전 검사에 두 명이 추가되어 열일곱 명이 되겠습니다. 시장 밥집에서는 세 명이 접촉자 분류된 사람 중에 세 명 확진되어서 열아홉 명. 그 다음에 석정 사우나 관련해서도 접촉자 중 두 명이 확진되어 세 명이 되었습니다. 그 이외에는 천안 백칠십일 번, 어, 확진자와 관련된 접촉자가 한 명 확진되었고요. 한 명은 아직 조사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 조사 중입니다. 다음은 오늘부터 진행되는 인플루엔자 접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접종 대상자는 생후 육 개월부터 십팔 세까지입니다. 그리고 어른들은 남, 만 육십이 세 이상 어르신이 되겠고요. 임산부가 주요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접종 대상들은 각 그 대상자별로 기간을 좀 달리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부터는 생후 육 개월부터 십팔 세입니다. 십팔 세까지 이천이 년 일월 일일 출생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일 출생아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접종 기간으로는 어린이 사업 대상자들은 구월 팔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까지 대상 기간이고 접종 기간이고요. 어린이 사업 대상자 중 일 회 접종 대상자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회 접종 마치겠습니다. 임산부들은 어, 임신 주수에 상관없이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까지 산모수첩 등을 통해 임신 여부가 확인된 임산부들은 맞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입니다. 만 육십이 세 이상입니다. 즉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가 되겠습니다. 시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만 칠십오 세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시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칠십 세부터 칠십사 세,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육십이 세부터 육십구 세가 접종 대상일이 되겠습니다. 그, 그 이외에 여기는 지금 국가 예방접종 대상입니다. 그래서 국비 지원이 되는 거고요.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예방접종 또 해주는 계층이 있습니다. 만 오십일 세부터 육십일 세의 장애인, 의료급여 수급자 및 국가유공자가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접종을 받으시면 됩니다. 또 참고사항으로 초중고등 학생들은 좀 기간을 좀 차이를 뒀습니다. 그래서 십육 세부터 십팔 세, 즉 고등학교 학생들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접종을 해주시고, 중학생들은 시월 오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접종하시면 됩니다. 초등학생은 시월 십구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접종을 하시, 하시면 됩니다. 접종 장소는 이제 보건소로 별도로 오시지 않고 주소지와 상관없이 가까운 지정 의료기관에 가셔서 맞으시면 됩니다. 특히 어, 그런데 만 오십 세부터 육십일 세의 장애인, 의료급여 수급자, 국가유공자는 주소지 관할구 지정 의료기관에서만 접종이 가능하다는 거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요번에 접종 백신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절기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고 있는, 어, 사가 백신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사전 질문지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 차 대유행 팔월 십이일 이후에 그 개별 감염 경로가 총 몇 개냐, 그리고 기타로 분류된 경로는 무엇인지를 물으셨습니다. 어, 저희들이 지금 팔월 십이일 이후부터는 그 주로 학습지, 그 다음에 학습지 관련이 한 여덟 명, 뷔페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 영역 관련, 그 다음에 상무지구 유흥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광화문 서, 아, 팔일오 서울 도심 집회 관련해서는 직접 참가한 분, 그 다음에 성림침례교회 이 차 감염에 속하겠죠. 그 다음에 기타로는 예를 들면 애마본 교회라든지 또 그 직접 다녀오신 분들의 지인 정도인 사람을 기타로 분류했습니다. 그 다음에 동광주 클럽이 한 클럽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남 소재 식당, 그 다음에 동구에 있는 종합병원, 그 다음에 중흥기원, 그 다음에 네이처 슬립이라 그래서 우리 그 약간 방문 판매와 연관되어지고 있는 가게 중심으로 된 데서 세 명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지금 숫자가 늘고 있는 시장 밥집, 그리고는 나머지는 타시도 확진자 관련이 한 서른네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뭐 남양주 백 번, 서울 아산병원, 뭐 기타 이제 뭐, 뭐 스타벅스라든지 이런 식으로 남아있는 분이 한 스물아홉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부분은 저희가 기타로 분류하고 있는 것은 감염원이 분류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혼자 단독으로 해서 더 이상 접촉자를 발생시키지 않는 사람이 한 열두 명 되고요. 어, 추가 관련 접촉자가 있으면서 두 명 정도로 되어 있는 사람이 여섯 명입니다. 그래서 여기 기타로 저희가 분류한 것은, 어, 접촉 감염원이 발견되지 않는 숫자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고위험 시설에 대한 업종 분류 수정 계획이 있는지 또는 가능한지 이걸 질문하셨는데요. 지금 저희가 이 점 오 단계, 그러니까 삼 단계에 준하는 행정명령을 내리고 있는데 거기에 삼 단계에 준한다는 의미는 고위험 시설이 열두 종입니다. 국가가 지정한 고위험 시설 열두 종이 있고 그다음에 중위험 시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삼 단계에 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다는 것은 중위험 시설 중에서 열두 종에 대해서는 고위험 시설에 준하는 그런 강한 제재 조치를 행정명, 어, 집합금지 조치를 내렸다는 것 때문에 저희가 삼 단계에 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한 분류 수정은, 어, 어제 그 브리핑에서도 시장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십 일, 십 일이 저희가 이제 시한이지 않습니까? 행정조치. 그래서 구 일 날 민간 전문가들과 함께 논의를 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열두 종, 그 다음에 그 고위험 시설로 국가가 지정하고 있는 열두 종, 그 다음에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지정하고 있는 열두 종, 예를 들면 놀이공원, 게임장, 종교시설, 공연장, 실내체육시설, 경륜, 경정, 경마장, 야구장, 축구장, 청소년 수련시설, 목욕탕, 사우나, 멀티방, 디브이디방입니다. 이 시설과 고위험시설 열두 개를 전체적으로 놓고 저희들이 예를 들면 유흥주점이나 이런 데서 저희들이 확진자가 한 스물세 명 정도 발견이 됐고요. 발, 확인이 됐고요. 방문 판매나 이런 데는 서른다섯 명, 종교시설에는 백이십일 명, 실내 체육시설, 그다음에 집단 체육활동에 한 스물아홉 명, 뭐 이런 식으로 각 그 시설별로 확진자들이 나온 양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확진자들이 지나온 동, 확진자까지는 나오지 않았더라도 확진자들이 주로 지나왔던 동선상에서 나와 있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통계를 통해서 구 일 날에는 이런 시설별로 꼭 국가가 지정한 고위험시설, 중위험시설에 따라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하나로 놓고 보고 주로 어떤 위험, 우리 지역에서 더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하는 것, 그 다음에 조금은 더 약하다고 판단하는 것들을 다시 재평가를 해가지고, 어, 어떤 기준을 정할 것인지 이거를 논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 일에 그런 거에 대한 논의를 해서, 어, 결, 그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성림침례교회 확진자가 계속 나오는 이유와 추가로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를 물으셨습니다. 음, 성림침례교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백육십사 번이 어, 광화문을 다녀왔다는 게 확인됐고 그분이 세 번의 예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보니까 예배를 보는데 그쪽 교회가 씨씨티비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쪽 그 목사님하고 의논해 본 결과 자리가 어디에 앉았는지 예배 때마다 이걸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 교인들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육백칠십일 명이 그날 한꺼번에 검사를 했는데 그때 확진자로 나온 사람이 삼십 명입니다. 그래서 이 삼십 명에 대해서는 확진이 나왔기 때문에 병원 입원 조치를 했고 나머지 교인들에 대해서는 전부 자가격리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삼십 명 이후에 추가로 이 자가격리된 사람 중에서 약 이십 명이 더 나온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또 그 가족 중에, 어, 기존 삼십 명이 나온 사람 중에 접촉자 중에 또 추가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주로 이 삼십 명, 오십팔 명 중에, 어, 교인들 중에서도, 어, 성가대원이 서른세 명입니다. 그러면 성가대원이 총 오십육 명인데 그 중에 서른세 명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까이 성가대원이 된 거죠. 근데 성가대원들이 보니까 지하에서 우리가 교, 교회에 대한 고위험 시설로 적용을 했다가 한번 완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시점에 지하에서 성가 연습을 했고 식사도 함께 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확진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판단할 때는, 방역당국에서 판단할 때는 그때 접촉했던 사람들이 거의 오늘 자가격리 해지 전 검사에 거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 명 플러스 오십팔 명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성림침례교회에서 더 이상의 긴 추가에 더 많은 수의 추가가 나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추가 확진자가 한 교회에서 이렇게 많은 수가 나온 사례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은, 그리고 가장, 어, 안 좋은 삼밀, 밀접, 밀, 그 밀집 이런 것들 환경 속에서 이렇게 많은 수의 확진자가 폭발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말바우 시장 선별진료소 설치를 둘러싼 반발이 있다는데 그 이유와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들이 어제 시장님과 청장님께서, 어, 그 말바우 시장 주변을 내가 확진자도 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의 확진자들의 동선이 그쪽 주변에서 많이 겹치고, 또 세 번째로는 그곳이 광주 시민만 이용하는 게 아니고 그 주변에 담양이나 장성 사람들도 많이 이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더 광범위하게 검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말바우 시장에서 가까운 곳에 그 선별진료소를 설치해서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저희가 일부 그 상인 대표님들하고는 어느 정도 협의를 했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추석도 내일 모레 다가오는데 일부 또 시민들이 생각할 때 그러면 말바우 시장이 마치 어떤 전염병의 뭐 온상으로 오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 말바우 상인들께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선별진료소를 설치하면서도 시장을 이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도록 했었는데 여러 가지 이미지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말바우 시장이 북구보건소에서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인력을 시에서 더 충원하고 그 다음에 북구보건소가 지금 주차장을 활용을 해서 워킹스루 방식으로 지금 선별진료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북구보건소가 현재 담당하고 있는 선별진료의 그 양을 좀 더 늘려서 저희들이 인력도 좀 투입하고 그 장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 포함해가지고 보건소에서 실시하는 방안으로 그쪽 상인회라든지 또 그 대신 이제 홍보랑 이런 것들은 더 적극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어, 말바우 시장 내나 주변이 아닌 북구보건소의 선별진료소 범위를 약간 그 역량을 더 확장해서 하는 걸로 결정을 했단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북구 방역 중점 관리지역 지정과 관련해서 예산과 인력 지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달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거기 인력은 우선은 지금 내일 저희가 뽑-, 뽑은 인력에 대해서 오늘 내일 사이에 이제 면, 간단한 면접을 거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구보건소가 일단 보건소 직원으로 충원을 해서 하고요. 내일은 인접보건소에서 협력을 해, 그 추가 지원을 좀 요청을 해서 내일은 진행하고 모레부터는 우선 여덟 명 배치하고 그 이후에 추가 인력을 더 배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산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북구청과 협의를 해서 재난관리기금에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규모라든가 방식에 대해서는 북구청과 별도 협의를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말바우 시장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원의 연결고리가 확인된 것이 있는지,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확진자들이 말바우 시장을 중심으로 연결되는 것이 있는지를 물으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말바우 시장이 주요 감염원이다라고 말하기는 곤란합니다. 다만 그 말바우 시장 주변에 있는 기원, 식당, 또 뭐 스포츠클럽 이런 데서 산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양상들 또 감염원이 밝혀지지 않는 숫자가 벌써 오늘도 이십육 명이지 않습니까? 전국적으로도 보면 매일 신규로 발생하는 환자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감염원을 찾지 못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게 뭐 길게는 한 달, 짧게는 뭐 한 이 주 사이에 연결고리가 찾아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저희들도 말바우 시장 주변에서 발생하는 환자들끼리 연결고리가 직접 연결되는 것은 아직은 없습니다.
다만 뭐 기원과 어, 아까 오가원에 있는 식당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좀 연결고리가 밝혀졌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그 시장 밥집하고 또 기원과 관계는 가까이 있기 때문에 동선이 지피에스 상에서는 어느 정도 왔다 갔다는 하지만 동일한 시간대에 접점이 찾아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를 전체적으로 우리 방역 당국에서 읽어내기로는 이게 어쨌든 지역사회에서 워낙 이미 보셨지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무증상 감염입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일부가 무증상으로 퍼져 있을 수도 있다. 그런데 지금 각각 산발적으로 지역 곳곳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쪽 주변에 증상이 있거나 특히 그 다음에 또 그런 위험 지역을 갔다 오신 분들을 우선적으로 선제적으로 더 검사를 빨리 한다, 많이 한다면 또 본인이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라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희가 선별진료의 범위를 넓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라도 뭐 말바우 시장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라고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그 부분은 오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쪽에 동선들이 좀 겹치고 하기 때문에 좀 더 선제적으로 검사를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아울러 저희가 어제부터 그 각 의료기관, 특히 이제 북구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은 직접 방문을 해서 원장님들께도 또 혹시 감기 증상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반드시 선별진료에 가서 검사를 받도록 의뢰서를 써주기를 당부드리고 있고요. 또 아울러서 지금 약국이라든가 이런 데로 그냥 뭐 가벼운 감기약, 일반약을 사러 오신 분, 이런 분들도 약국에서 좀 안내를 해서 선별진료소 검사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리두기 연장 여부 결정과 관련해서 어떤 방안들이 논의되고, 아, 연, 관련해서 준 삼 단계 격상 이후에 행정명령 위반 건수와 유형을 물으셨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그 팔월 이십칠일 이후에, 어, 준 삼 단계 이후에는 식품위생 분야에서 어제 일반 음식점 부분을, 왜냐하면 고위험 시설은 지금 집합금지이기 때문에 집합 제한이 있는 일반 음식점 등에 대한 저, 점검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열 건 정도가 고발이 돼, 열 건이 고발됐습니다. 주로 내용을 보면 출입자 명부를 작성하지 않았다거나, 그다음에 종업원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다거나, 거리두기를 지키지 않고 있다는 이런 내용으로 해서 열 건을 고발했고요. 그다음에, 어, 팔일오 도심 집회에 대한 검사를 거부한 사람 일곱 명, 그다음에 교회 집합금지 명령 위반 한 명, 한 건, 그다음에 자가격리 위반 한 건에서 세, 세 건 정도, 어, 격리 위반이나 집회 관련해서 고, 고발을 했고요. 이후에는 네 건 정도를 고발 예정입니다. 즉 삼백육십삼 번에 대한 진단검사 거부, 그다음에 이백팔십사 번에 대한 거짓 진술, 그다음에 영업장에 대한 집합금지 위반이 두 건이 있습니다. 단란주점과 피씨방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발할 예정입니다.
가을로 접어들어가면서 환절기 감기와 코로나십구 증상을 혼돈하는 경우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떻게 대응, 대응해야 하는지를 물으셨습니다. 지금 저희도 오늘부터 아까 안내 드린 대로 인플루엔자 접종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중앙질병관리본부에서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지금 이제 인플루엔자와 또 코로나가 겹쳐지거나 또 증상이 유사하기 때문에 또 혼돈이 되거나 이럴 것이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거 대응 방식은 대응에 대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감기도 마찬가지로 개인위생 수칙을 지켜야 되고 인플루엔자도 개인위생 준수, 수칙 준수를 철저히 해야 되고 더더욱이 마스크 쓰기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무증상의 감염자들이 우리 곳곳에 주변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 마스크 쓰기 하고요. 외출 갔다 오면은 반드시 손을 씻고 그 다음에 거리 유지, 그 다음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지 않는 것. 이것이 이제 지금 이 단계는 우리가 세, 세부 사안 시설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십 일까지는 국가적으로 이 단계를 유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께서도 이십 일까지는 우리가 거리두기를 좀 더 강하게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마음 준비를 해주시고 저희들이 십, 십 일에는, 구 일에는 세부 지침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적 거리두기, 또 개인생활 수칙, 마스크 쓰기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